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것도 잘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이럴 때 호두 껍질을 까는 방법이 있어요. 먼저 물을 끓여서 물을 이렇게 그릇에 넣어주고 여기에 호두를 넣어줍니다. 빠뜨려줘요. 그렇게 호두를 살짝 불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불린 호두예요, 지금. 이 불린 호두를 한번 까볼게요. 호두를 이것도 저거랑 상태가 거의 비슷했거든요. 지금 불리고 나면 호두가 진짜 잘 까져요. 이렇게 쑥쑥 껍질이 한 번에 싹 까져서 또 껍질 까서 먹기가 엄청 쉬워진답니다. 이렇게 정말 잘 까지죠? 호두 껍질이. 이게 생호두일 때도 껍질이 잘 까지긴 하는데 이렇게 데쳤다 해야 되나? 이렇게 뜨거운 물에 넣었을 때만큼 잘 까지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호두 껍질은 이렇게 뜨거운 물에 한번 담갔다가 불려서 까면 잘 까진다는 거. 그러면 호두를 이렇게 이대로 먹고 싶다면 껍질을 이렇게 불려서 까면 이렇게 깨끗하게 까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상태 호두가 너무 맛있어서 호두 사실 이렇게 다들 조림해 먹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까서 먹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
이렇게 호두를 쉽게 껍질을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.